이제 좀 있으면 이제 고학년으로 갈 텐데, 지금 고학년은 사실 이제 중학생이에요.
네네.
생각하는 게 모든 게 사실은
제가 수학 가르치고 있지만은 초등 수학도 어렵습니다.
그렇죠. 고학년들은 이미 뭐 사실은 반성인인 것처럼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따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교육 시스템도 그게 맞춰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좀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제가 유튜브에도 제 유튜브에 <laughs> 초3 아이들하고 인터뷰한 것도 있는데
네, 네.
음,
아이들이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는 애들이 많아요. 또 더구나 학교에서 정규 수업을 마치고 학교에 있는 방과 프로그램하고 사교육을 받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과연 아이들 성장기에 과다한 이런 학습량 이런 것들이 맞느냐 하는 것도 사실 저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더 큰 문제는 이 어린 초등학생이 벌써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이고, 참 큰일이네요.
진로 문제 때문에. 과연 이 시기에 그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들고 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자신감을 키워주는 교육이 필요한데
아, 그렇죠.
음,
그래서 늘 다양한 체험이 필요하고 난 이런 특기 재능을 가지고 있어.
음,
나는 이걸 꼭 살려서 어른이 돼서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싶어.
음, 음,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꿈을 제대로 가질 수 있고 또 미래에 대해 도전할 수 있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애들 초3 때, 초4 때부터
음,
음,
아, 나는 앞으로 뭘 할까 늘 이런 고민은 하지 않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교육이 필요하고 특히 이제 학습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초3은 초4 될까봐 걱정되고 <laughs> 초4는 초5, 6학년 되면 내가 이 학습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남보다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걱정을 많이 하는데 그리고 과다하게 이렇게 학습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과연 이게 바람직하냐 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그,
저는 아이들이 영어든 수학이든 뭐 과학이든 이런 과목을 초등학교에서는 뭐 기본적인 것만 잘 갖추면 얼마든 중학교 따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어디 가서나 얘기하지만 독서입니다.
음, 음,
저도 생각해요. 책 읽는 게 제일 중요하죠.
책을 많이 읽히면 문해력도 해결이 되고 또 통합적인 사고력도 길러지고 뭐 대인관계 또 글쓰기 뭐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전문가들도 초등학교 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독서교육이에요.
네. 음,
그래서 독서교육을 저는 권장하고 싶고 특히 건강이 또 무엇보다 더 중요한데 많은 대학생들한테 제가 물어봐도 초등학교 때 뭘 하면 좋으냐 하니까 중고등학교 때 체력이 너무 떨어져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초등학교 때 하고 싶은 뭐 스포츠 활동이나 뭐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잘 해두는 게 체력을 기르는 문제가 또는 또 건강한 생각을 또 갖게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이 초등학교 이제 고학년에 가면 학생의 교육도 중요하지만 부모님의 그 교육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남들이 하니까 따라가는 게 되게 많잖아요. 이게 안 그러면 처질 것 같고 뭐 할 것 같고 부모님끼리만 커뮤니티가 있다 보니까 학교에서 좀 그런 게 충분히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음,
또 학부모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교육청에서도 이제 학부모 지원센터도 두고 학부모 교육을 이제 체계적으로 하는데 참여율이 좀 낮은 편이죠.
음.
아무래도 집 가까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왜 낮을까요? 아, <laughs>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단위 학교에서 학교 단위로 학부모님들하고 이런 교육 문제라든지 자녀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네네. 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서로 또 의논도 하고 인수도 받고 이런 강좌도 개설해서 이렇게 해주고 또 솔루션도 제공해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있는데 아직
네. 음.
참여율이 있어요.
참여율도 그렇고 또 요즘은 학부모님들이 또 직장을 가진 학부모들이 많으니까 참 어렵거든요.
직장, 예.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제 토요일 날 예를 들어 학부모님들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학교에 와서
그쵸. 예.
음,
학부모들 간 또 아이들 간에 서로 이런 문제를 서로 공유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문화도
어,
그쵸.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이제 애들이 고학년으로 올라갈 텐데 어떤 게 제일 고민이세요?
네, 네. 학습적인 부분이 제일 큰 것 같고요.
잘하기를 바라겠죠.
네, 잘하기를 그러니까 모든 엄마들끼리 하는 말이 아, 진짜 기본만 했으면 좋겠다.
<laughs>
잘하는 거 바라지 않는다라고 다들 말하거든요.
많은.
근데 저도 그렇게 말을 하고 다니는데 사실 잘했으면 좋겠죠, 너무.
그쵸, 그쵸.
네, 잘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얼마나 치열하겠어요. 그 기본 자리도.
그 경쟁이, 그죠?
예.
이제 애들이 학년 가면서 확실히 고민,
네, 사교육비 제일 고민돼요. 사실은.
이 사교육 이게 좀 어떻게 좀 조금이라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나요, 고학년들의?
사교육비가 또 많이 들어요.
그쵸,
계속 증가하고 코로나 이후에 더 많이 증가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저출산 문제도 거의 다 연관이 돼 있거든요.
그쵸,
또 우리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좋은 교육을 또 받고 싶고 하니까 또 사교육기관을 찾고 하는 건데 이 공교육기관에서 감당할 수 있고 좋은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개발하고 운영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쵸,
그래서 사교육기관을 찾기보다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학부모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교육기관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그램 질이나 여러 가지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한번 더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 또 사교육의 좋은 어떤 그 컨텐츠 있잖아요. 그죠? 이제 과감하게 공교육으로 또 들고 올 필요가 있을 때는 들고 와서 오히려 이제 학부모들이 어떤 공교육에 있는 여러 가지 방과 후 프로그램에 대해서 만족도를 좀 높일 수 있는 그렇게 하면은 사교육기관을
음,
그쵸.
굳이 찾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또 약간의 어떻게 보면 분명히 좋은 분들이 많이 광고도 계시는데 이 홍보나 이런 부분 때문에 괜히 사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인식이 그렇게
음, 그쵸. 좋은 분들 많으시죠.
인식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되는 것 같아서
그럴 수 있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이제 우리 교육감이 되시면 그 부분을 획기적인 그게 큰 돈을 사실 아낄 수 있는 부분이고 또 교육청 예산에서도 큰 고민을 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좋은 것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좋은 교육을 가지고 홍보하고 마케팅하는 부분들은 분명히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맞습니다. 많은 학부모들이 또 방과 후 프로그램에 만족하는 학부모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어, 네.
그래서
근데 실제로 들어갈 수 없어서 못 들어가는
그런 경우도
아, 그래요?
방과후도
있어요. 예.
네.
있어서, 예.
그래서 좋은 프로그램은 계속 이제 양성화시키고 학부모들 어떤 수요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좀 수렴해서 좋은 강좌를 계속 개설해 나가고 잘 운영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좀 앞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늘 학부모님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 아이가 가진 장점을 항상 살리도록 노력해 주시고 칭찬과 격려를 해주는 필요가 있고 또 초등학교 때는 독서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독서 습관을 좀 잘 기를 수 있도록 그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또는 저녁에 자기 전에 이렇게 좀 습관적으로 해주고, 또 우리 아이 혼자 하기 힘들면은 친구들과 함께 독서 동아리를 만들어서 또 부모님하고 함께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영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초 학력이 좀 떨어지면 힘들기 때문에 학습이라는 것은 꾸준히 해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옆에서 부모님들이 잘 챙겨주면은 우리 아이는 훌륭하게 또 성장하고 또 본인이 꿈꾸는 또 미래에 좋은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는 늘 내가 칭찬하고 격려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자녀를 잘 돌봐 주시면은 훌륭한 아이로 아마 성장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느낀 게, 아, 이래서 교육 전문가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항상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 후보님 같은 경우에 뭐 현직 교사부터 교육청 모든 일까지 맡아서 하시면서 하나하나가 단순하게 정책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음에 있는 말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전문가가 해야 된다라는 걸 제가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